행사 프로젝트를 진행할 고종하고요. 저는 개평 한옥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름 김춘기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반겨주십시오.
방금 소개받은 김춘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조선시대부터 산수화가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산수화 발달된 원인은
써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김영구 분은 워낙 그림이 인기가 있어가지고 하루에 뭐 두
우리 널어놓고 가자.
저기 보면 비스 큰 거 하나 있죠. 배추라고도 하고 회치라고. 3년도에 누가 불을 질렀어요. 2015년인가? 하여간 그때쯤 돼서 이제 짓기 시작해가지고 다시 우리나라 정자 문화의 1번지가 바로 함양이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예. 이거 왜 돌선이라 내가 물어봤더니 돌이 많은 계곡 또는 마른 그 나무를 가지고 이 정자를 다시 지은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롤모델이라고 합니까? 그 아주 선성에 무인산이 있고 무인산이 있고 무인산 밑에는 무의 계곡이 있는데요. 그 계곡 유람을 쭉 하고 난 다음에 군자가 오르던 내리던데 정자를 하나 짓자. 왜? 일두 선생을 기념하자 이 말이에요. 그리고 병력 손실이 있어가지고 끝에 가서 일본에게 잠식이 안 되기는 했지만은 다시 우리 선조들의 피눈물 나는.
이어진 것이고 그러고 계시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혹시 이제 가셔가지고 홍보 또 다른.
될 것이고, 남도 민요는 물레타령 성주.